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HMM의 상승이 대단합니다. 지난번에 5만원을 콕 찍고 바로 이제 좀 내려서 21선까지 좀 내려오나 싶었는데 21선까지 안 내려오고 11선 있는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21선 정도에서는 이제 또 21선 정도에서는 항상 21선 부근에서 주가가 반등이 나와서 고점이긴 하지만, 상당히 고점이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단기적인 영역으로 이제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었는데, 자, 뭐 21선까지 오지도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종가상으로는 오늘이 또 사상 최고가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5만 원은 안 갖고 이 49,650원까지 올라갔는데 내일 5만 원 돌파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장중에 돌파했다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내일 신고가를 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 그런 위치에 와 있어요. 자, 그러면 HMM은 지금 여기서 사서 10만 원까지 가겠다. 내가 지금 5만 원이니까 10만 원까지 따블을 보겠다. 이거는 지금은 좀 욕심이에요. 그죠? 지금 단기간에 지금 6개월 동안 지난 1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6개월, 7개월 동안 만 원도 안 되는 11월 달부터 만 원부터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5만 원까지 한 500%가 올랐습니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고 갈 때의 매수 타이밍을 볼 수 있겠죠. 자, HMM이 다음번에 5만 원을 돌파한 다음에 다시 한번 21선까지 한번 온다 그러면은 단기적인 또 매수 기회가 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한번 급등했던 종목은요, 조정이 나올 적마다 21선, 또 뭐 61선, 또 121선 이런 자리에서 자리자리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정배열로 크게 급등한 종목들은 찾아보시면 대부분 다 반등을 준다. 그렇지만은 61선이 깨졌을 때는 일단 시세는 조정권으로 들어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21선을 안 깨고 있다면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의 입장이고요. 자, 그리고 21선이 만약에 깨지면 그때는 61선 부근에서 단기적인 매수 시점으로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HMM 신고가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신고가 이후에 눌림 자리를 기다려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전일에 하락장에도 강한 통신주들, 자, KT, LG유플러스, SK텔레콤, 자, 이들 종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이들 종목들도 역시 어떻게 해요? 21선을 기준선으로 삼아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다가 21선과의 이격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좀 조정을 나와요. 그러면 또 한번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신주에 이어서 금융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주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년 3월달 저점 찍고서는 자, 1년 내내 3만원대, 또 많이 가야 35,000원대를 박스권으로 만들고선 상당 한 1년가량 횡보를 하다가 드디어 올 3월 달부터 이 35,000원대 박스권을 돌파해서 이렇게 지금 42,000원대까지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부터 정배열로 전환이 됐죠. 지난 3월달 박스권 35,000원대 박스권 돌파할 때부터 바로 정배열로 21선, 61선, 121선, 자, 이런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는 이런 시점, 바로 이때가 매수의 초기이고, 특히 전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까지 나와주면서 지지가 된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 자, 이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한지주도 지금 21선, 첫 번째 21선, 자, 또 두 번째 21선 오니까 또 오늘도 반등이 이렇게 멋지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한지주도 지금같이 조정장에 상당히 강한 종목으로 정배열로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자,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뭐 미국서부터 솔솔 나오고 있죠. 자, 물론 아직까지 뭐 당장 금리를 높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경기가 조금 이제 나아지게 됨에 따라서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금융주들도 그런 기대감 때문에 또 서서히 지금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또 KB금융도 보시면 KB금융은 지난 3월달, 작년 3월달 저점 찍고선 아주 그냥 서서히 올렸어요. 자, 그러면서 자, 이번에 47,500원의 저항대를 이번 3월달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돌파를 했죠. 자, 이렇게 항상 전고점, 그동안 못 올라갔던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이때부터 어떻게 돼요? 이때도 조금 크게 보시면 정배열로 이때 전환이 됩니다. 거래량이 땅 터지는 이 시점부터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나서 주가가 쫙 하고 올라가죠. 자, 물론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들이기 때문에 이 테마주처럼 막 상한가를 치거나 막 급등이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자, 이렇게 꾸준히 자리를 잡아가면서 21선 눌림목 있고 또 올라가고, 또 21선 눌림목 있고 또 올라가고, 자, 이런 패턴으로 KB금융도 신한지주와 더불어서 멋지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 어떤 종목이 가는가, 그러면 그걸 보는 기준은 뭐라고요? 바로 정배열. 정배열에서 눌림목을 찾아서 진입을 하게 되면 하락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뉴스라든지 이런 것 등을 통해서 그냥 좋다 좋다 하는 종목들 사실 고점에서 물리기 딱 쉽습니다. 아직 얘기가 없지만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저점에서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또 수익이 잘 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시는 분들, 또 주린이 여러분들, 자, 영상 보시면서 공부 많이 하시고, 또 혼자 주식하시는데 어려움 계시는 분들, 또 종목 샀는데 이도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자, 위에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자, 상담 문자 주시면 자, 종목 설명도 해드리고 주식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카카오입니다. 자, 카카오 역시 21선 위로 지금 안착한 다음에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죠. 자, 오늘도 역시 21선 위에서 양봉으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자, 박스권 상단 12만 3천원대를 지금 저항선으로 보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 또 왔다가 또 조정이 좀 나와요. 그러면은 이번에야말로 저점에서 저점이 어딘지 확인이 됐으니까 또 한번 조정이 나왔을 때는 아주 멋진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확인하고 진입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적어지겠죠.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조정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서 이날 보면은 마치 막 카카오가 상한가 갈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그러지는 못합니다. 자, 그래서 조정이 있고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진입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저점이 확인됐다는 것을 알고 우리 이제 그 자리만 기다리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NAVER입니다. NAVER 제가 지난 121선 정도 찍었을 때 저점이 다 왔다. 이제 그래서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됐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까지 나온다? 1차적으로 21선까지 나온다. 그리고 21선 바로 못 넘지만은 조정을 받고 오르는 게 오히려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종목들이 지금 이제 디지털 화폐 쪽에 또 참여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또 한번 모멘텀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21선을 오늘 확 다시 한번 찍어주는 모습인데, 자, 이렇게 돼서 21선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추세 전환에 성공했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또 61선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제 8만원에 대한 어떤 벽을 허무는 그런 모습입니다. 8만원 위로 올라갔다가 또 8만원 밑으로 내려갔다가 또 오늘도 장중에 8만원 위로 갔다가 또 79,900원에 끝나고, 요렇게 지금 이제 이 8만원대를 이제 허물어요. 그동안에는 8만원이라는 가격대를 지지라인으로 보고선 위에서 계속 놀았다면 지금은 또 8만원 밑으로 갔다가 또 8만원 위로 갔다가, 이게 지금 장중에 8만원권으로 계속 try를 하지만 좀처럼 8만원 위로 안착하기가 힘들죠. 자, 그렇지만 장중에 이제 8만원 위로 자꾸 터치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8만원에 대한 이 저항선, 8만원대가 그동안 지지였다면 지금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저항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 8만원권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 하면서 8만원에 대한 어떤 이 저항권을 없애면 오히려 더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격권으로 바뀔 수 있다. 즉 8만원이 그동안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많이 허물면서 이제 좀 주가가 자연스럽게 조정을 보이고 또 이제 21선이 내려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21선 지난번에도 21선 맞고 정확하게 이제 다시 떨어졌는데 8만원대 전후로 잘 버텨만 주면 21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21선 돌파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8만원 위로 안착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다. 다 지금은 삼성전자를 단타 치려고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물론 저 고점에서 하신 분들은 지금 힘들게 들고 있긴 하지만 자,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점을 다지고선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보면서 또 올라가게 되면 그때는 또 86,000원이 아니라 또 10만원을 다시 또 try 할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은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면서 21선을 1차적으로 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도 오늘 시가로 플러스로 출발했지만 뭐 장중에 좀 내렸다 또 아래꼬리 달고 또 끝나면서 계속 22만 7천원대. 자, 이 61선, 자, 이 61선 위로 계속해서 이제 버티는 모습입니다. 자, 21선과 121선. 이 현대차에서 중요한 선은 121선이에요. 121선 부근하고 이제 그동안에 21만원대의 저점. 자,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선 반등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121선과의 이격이 이제 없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이렇게 주가의 이 등락폭도 점점점 작아져서 수렴을 하게 되면은 이제는 또 다시 방향성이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한번 요거 보세요. 자, 지난 3월 달에 61선까지 와가지고 61선을 쫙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떨어지니까 획 하고 떨어졌죠. 자, 이번에 121선이에요. 근데 61선 때 분위기하고 121선 때 지금 지지하는 모습하고는 다릅니다. 이때는 억지로 지지하는 듯한 캔들의 나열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계속해서 121선은 지지하되 61선 위로 안착하려는 시도를 지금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24만원대 전고점 24만원대 요 봐요. 요 고점들. 자, 여기 24만원을 돌파를 못 해가지고선 떨어진 거잖아요. 자, 요번에 올라와서 121선 잘 지지받고선 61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되면 자, 이 24만원을 돌파할 시에는 완전히 추세 전환이 일어나면서 상승 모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24만원대를 돌파할 것인지 일단 61선 잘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LG화학입니다. LG화학도 일단은 121선 위에서 일단 버티고는 있는데 자, 이제 또 뭐 이렇게 음봉이 좀 많아져요. 자, 그리고 90만원대 위로 자꾸 이제 중간중간 돌파 시도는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90만원대를 돌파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직전 고점, 항상 이렇게 거래량 나온, 자, 이렇게 직전 고점 거래량 나온, 자, 이런 자리들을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면서 이 직전 고점을 돌파시켜 주느냐 봐요. 또 조정이 나오고 직전 고점을 돌파시켜 주느냐, 못 돌파하죠. 또 조정이 나오고 직전 고점 돌파. 자, 이거를 지금 이제 하기 위해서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동안에는 저점, 저점, 저점에서 저점이 이렇게 점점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사실 하락 추세죠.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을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저점 찍고 저점, 저점이 서서히 올라가요. 빨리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저점을 지지를 하고 있으면서 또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제 서서히 이제 수렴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방향성이 오르고 내리고에 따른 이 진폭이 작아지면서 방향성이 이제 나올 타이밍이 될 수 있어요. 자, 이 LG화학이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삼각 수렴을 하고 방향성이 상방으로 나오게 되면서 직전 고점인 이 95만 원대를 돌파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추세가 다시 또 상방으로 살아납니다. 자, 이렇게 되는 모습을 한번 살펴봐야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주가가 빠지지 말고 잘 버텨주면서 반등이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삼성 SDI입니다. 지난번에 60만 원을 정확하게 딱 찍고 반등이 이제 싹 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21선까지 올라왔을 때 21선 돌파 못한다. 조정 받고 올라가야 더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양봉이 나왔어요. 자, 21선 돌파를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 일단 65만 원대 돌파해줘야 되고 61선, 121선, 즉 이평선이 여기 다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뚫으려 그러면은 또 바로 이렇게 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모멘텀이 별로 없어요. 좀 새로운 모멘텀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삼성 SDI도 2차전지에 대한 새로운 뉴스가 나올 때까지는 하단 부분을 잘 버텨가면서 이평선 부근에서 더 이상 60만원대 이하로 밀리지 않고 잘 버텨주는 모습, 즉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정권 안에서, 즉 박스권을 만들면서 조정권 안에서만 있어주면 오히려 또 다음번에 뉴스 터질 시에 70만원 전고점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는 삼성 SDI가 조정권에서는 그나마 별다른 잡음 없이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SK이노베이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버티고는 있는데 박스권에 이 고점 28만원대 이렇게 딱 안착하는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아직은 이제 나오지는 않고 있고 계속해서 이제 거의 이제 거래량도 줄고 캔들의 이 진폭도 상당히 줄어들면서 이제 거래량이 줄고 진폭이 줄어들면 방향성이 이제 어디론가는 나올 때가 됐다 이겁니다. 하방으로 나오면 안 되겠죠. 그동안 지수가 하락장일 때도 SK이노베이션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 61선 내지는 지지할 선들은 잘 지지를 해주면서 버티고 있다. 자, 버틴 다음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다. 자, 그래서 28만원대, 29만원대 장중에 찍었었는데, 자, 여기를 한번 돌파해주는 양봉이 한번 딱 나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LG전자입니다. 자, LG전자 이제 드디어 저점을 계속 지지하다가 이 121선 부근에서 이제 버티고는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15만원대 위로 안착하는 양봉이 하나 나와 줬습니다. 자, 21선까지 드디어 이제 올라왔고요. 자, 그렇지만은 이제 바로 21선 넘어가 주면은 참 좋겠는데, 뭐 못 넘는다 하더라도 일단 15만원권에서 이제 버텨주면은 지금 21선, 61선 사실 이평선들이 우상향하다가 이제 다 옆으로 누웠기 때문에 크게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15만원대를 잘 버텨준다 그러면은 요 61선, 21선 한꺼번에 다 돌파시킬 수 있는, 자, 요런 모습이 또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서 또 한번 이 17만원대, 자, 이 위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LG전자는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LG전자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